안녕하세요. 파이어족장입니다. 고덕 강일 어반브릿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면도와 씨름을 하고 계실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평면 타입이 무려 스물여섯 가지가 나왔으니까요. 어떤 타입을 골라서 청약 지원을 해야 할지 고민 많으실 겁니다. 가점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가장 인기 좋을 만한 타입을 고르셔야 할 것이고, 상대적으로 가점이 낮은 분들은 비선호 타입을 골라서 당첨 확률을 높이셔야겠죠. 아무래도 인기가 없을 것 같은 타입을 잘 골라야지 당첨 커트 점수가 낮을 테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타입별로 베스트 평면과 워스트 평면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베스트라는 것은 당첨 커트 점수가 높지만 추후에 인기가 많아서 매도하실 때 유리할 것으로 보이는 평면을 고른 것이고요. 워스트는 당첨 커트가 낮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평면이 별로여도 좋으니 이번에 꼭 당첨되고 싶다 하시는 가점 낮은 분들을 위해서 고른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총 스무 가지 평면이 나왔습니다. 일반형이 열세 가지고 복층형이 일곱 가지예요. 백일 타입은 총 여섯 가지 평면이 나왔는데요. 일반형이 다섯 가지고 복층형이 한 가지입니다. 특이사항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반브릿지는 팔십사 타입이 전반적으로 불리하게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아파트 고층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팔십사 타입 전체가 그라운드 유닛에 배치가 되었거든요. 제일 높아봐야 십이 층입니다. 팔십사 타입에서 고층 view는 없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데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팔십사 타입 베스트는 세 군데를 뽑았어요. 팔십사 A, B, C, D가 사실 거의 똑같이 생겼거든요. 세대수나 동별 배치, 그리고 최고층의 차이가 좀 있어서 그 부분을 비교해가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뽑은 팔십사 타입 베스트 평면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포베이고요. A 타입의 경우 오십육 세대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배정된 세대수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다라고 보통 생각하시기 때문에 세대수는 꼭 체크해야 할 항목입니다. 다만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아쉬운 것은 천이 동의 동서향 세대들이 있어요. 그리고 천사 동, 천오 동은 앞동뷰라서 조금은 답답한 view를 갖게 되겠네요. 최고층은 십일 층입니다. 가장 잘 걸려봐야 십일 층이라는 거 앞에서도 언급드렸지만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보통 A타입이 가장 일반적이고 좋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고요. 전체 세대수가 이십팔 세대로 조금 적은 편입니다. 배정된 세대수가 많아야 혹시 나중에 예비가 뜨더라도 나한테 기회가 올 확률도 높은 것인데 아무래도 세대수가 적으면 불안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B타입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전 세대가 정남향이에요.
남향이 갖는 의미는 다들 알고 계시죠? 풍부한 일조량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은 남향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추후에 매도하실 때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고층은 육 층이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과 평면이 완전 동일한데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B타입 드레스룸에는 창문이 있다는 거 인지하고 넘어가실게요. 선호 타입의 마지막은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에이비씨 타입과 동일한 평면인데 세대수가 가장 많습니다. 백팔 세대를 배정받았고요. 그리고 일 층이 없어요. 일 층은 죽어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D타입 지원하시면 되겠네요. 최고층은 십일 층이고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과 평면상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안방에 발코니와 대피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안방에 발코니가 있으면 편하죠. 짐을 둘 수도 있고 빨래를 널어놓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 제가 뽑은 워스트 타입은 팔십사 알 타입입니다. 기본적으로 복층형이 비선호 평면인 것은 맞는데 방이 두 개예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팔십사 타입인데 방이 두 개라니. 아무리 복층이고 방의 사이즈가 넓다 해도 방 두 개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라이프 스타일이 워낙 다양하고 복층에 방 두 개라는 형태가 지금 나의 생활에 적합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것은 테두리보가 노출된다고 별도로 공지가 되었어요. 골조 부재가 불필요하게 내부 공간을 침범하는 것은 설계상의 미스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여긴 공장도 아니고 상업시설도 아닌 주거 공간이에요. 설계사의 수준이 의심스럽습니다. 뭐 제가 모르는 그들만의 사정이 있겠지만 제가 만약 이 사업의 총책임자였다면 그냥 넘어가진 않았을 것 같네요. 어쨌든 정리하자면 선호 타입은 에이비 디 타입이고요. 비선호 타입은 알 타입으로 선정하겠습니다. 백일 타입 베스트 평면 보시겠습니다. 백일 씨 타입을 선정했어요. 일단 백일 타입 중에서 가장 많은 사십팔 세대를 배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이 층에서 이십칠 층까지 고층부에만 배치가 되었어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고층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십칠 층까지 배치되어 있다는 점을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타입 평면들과 비교했을 때 거실이 가장 넓습니다. 백일 타입답게 널찍하게 나온 것 같아요. 타워 유닛 중에서도 백일 씨 타입이 메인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백일 타입의 worst는 백일 에프입니다. 복층형에다가 세대수도 여섯 세대밖에 되지 않아요. 게다가 향도 전세대가 동향이라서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에서 동일하게 언급했던 내용인데 테두리보가 노출되는 세대라서 이것도 감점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제가 자꾸 복층형을 비선호 타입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느낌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적이 있거든요. 같은 고덕강일지구에 분양했었던 제일풍경채 커트라인 점수를 보시면 실제로 복층형의 점수가 가장 낮았어요.
인기가 가장 없다는 얘기죠. 이러한 실적을 확인했기 때문에 복층형을 일단 비인기 타입으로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고덕 강일 힐스테이트 리슈빌 그리고 고덕 강일 제일 풍경채 당첨자 커트라인 점수를 기록해 놓은 파일이 있어서 그 당시에 해당 평면과 비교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이 엑셀 파일도 제 블로그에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백일 타입의 베스트는 백일 씨 타입, worst는 백일 F 타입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대략 일 년 전부터 부동산 스터디 카톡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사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요. 저도 부동산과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 때도 카톡방에 계신 멤버분들이 공유해주신 정보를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거든요. 그동안 한 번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번 기회에 멤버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람쥐 분양님, 에이스님, 제발 당첨님, 포인터님, 에스디님, 부동산 스터디방의 부방장님들이고요. 이외에 이천이십일 년 당첨자님, 고강플레이스님, 청약 당첨 성공님, 고고님, 이제 어디로님, 이편한 가즈아님, 정말 많이 참여해주시고 진지하게 스터디에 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중에 몇몇 분들은 실제로 올해 청약 당첨이 되셨어요. 당첨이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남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자료 공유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 부동산 스터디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설명란에 카톡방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카톡방 비번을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진지하고 활발하게 스터디에 임해주실 분들만 오셨으면 좋겠네요. 특별공급 청약 일정은 구월 이십칠일이고 일 순위는 구월 이십팔일이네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때까지 자금 마련 계획 잘 세우시고 평면 타입 결정도 잘 하셔서 성공적인 청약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